오는 3월 1일 K리그1 최대 빅매치 현대가 더비가 울산 문수경기장에서 펼쳐집니다. 울산과 전북 모두 새로운 감독과 함께 시즌을 시작하며 이번 경기는 두 감독의 첫 현대가 더비 데뷔전이기도 합니다. 울산은 개막 후 1승 1패, 전북은 1승 1무를 기록하며 초반 기세 싸움이 치열합니다. 울산은 지난 대전 원정에서 윤재석, 허일 선수의 데뷔골과 함께 9대0 완승을 거두며 분위기를 끌어올렸습니다. 특히 윤재석 선수는 U22 카드로 확실히 자리매김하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전북은 거스 포엣 감독 부임 후 달라진 모습을 보이며 지난 두 경기에서 무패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경기는 첫 원정 경기라는 점에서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지난 시즌 상대 전적에서는 울산이 우위를 점했지만 올 시즌 양팀 모두 변화가 큰 만큼 예측하기 어려운 승부가 예상됩니다.